한국 해리포터 속 용이 성장하는 과정을 만들어보자. 잠시 헷갈리는 설정을 조금 바로잡고 가볼게요. 한국의 전통 영물인 깡처리와 용은 성호사설, 학산한언, 지봉유설과 같은 옛 문헌에서 묘사되는 외형이 용과 확연하게 다른 부분이 있어 완전히 다른 종으로 묘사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무기를 용이 새끼를 지칭하는 이름으로 설정했습니다. 민담에서는 이무기를 흔히 커다란 구렁이로 묘사하는데요. 이는 웅자들이 용, 스카이크롤러의 새끼를 목격한 것으로 그 뒤로 외형이 흡사한 거대한 뱀을 보게 되면 이무기라는 호칭으로 동일하게 부르게 되었습니다. 다시 돌아와 새끼 스카이크롤러는 성체가 되어 다리가 완전히 자랄 때까지 뱀처럼 기며 세 번의 허물을 벗습니다. 첫 탈피를 하고 나면 마법의 힘이 몸속에 자리 잡기 시작해 뿔이 자라고 체내에서 여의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탈피에서는 세상을 꿰뚫는 지혜와 관록을 얻어 수염이 자라고, 세 번째 탈피에서는 조그맣게 붙어있던 다리가 완전히 자라 사족보행이 가능하게 되면서 하늘을 오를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아는 용의 성장 과정입니다.